안녕 친구들. 저의 동생 겨울 먹이고 있어요.
뭘 먹이고 있어요? 맘마 먹이고 있어요?
네, 맘마. 오, 잘 먹어요. 오,
귀여워요?
귀여워. 여러분도 보세요.
그래요.
진짜 귀엽죠? 내 얼굴만 하진 않다.
너무 예쁜 그림이다. 잘 어울린다. 거기다 힘을 너무 주면은 얼굴이 짜부돼요. <laughs> 팔 있는데 힘을 너무 주면.
내가 들은 것 같아. 군중 뜨는 것 같아.
조금 올려주래, 겨울이가. 조금 이렇게, 그지? 아구 잘 먹네, 우리 겨울이.
아이고, 김하우야고 한 건 아니죠?
김겨울이에요. 해줘야지. 이름도 알려줘.
김겨울이에요.
너의 이름은 하울이, 얘 이름은 겨울이.
김겨울. 김겨울.
김겨울.
겨울 친구들 인사해. 안녕.
안녕.
겨울 인사해.
<laughs>
안녕한다.
자, 띠용.